안 입은 여자 아이돌이 없다는 바지가 있다.
이 바지가 여돌들 사이에서 그렇게 핫하대요. 얼마나 예쁘길래. 제가 또 청바지 진심녀잖아요. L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워싱이 진짜 예쁘게 들어가 있긴 해요. 이렇게 생긴 워싱이 또 다리가 얇아 보인단 말이야. 어? 어? 어머! 이게 작다는 후기가 있어서 좀 걱정했거든요? 오뎅탕에 소금빵까지 먹었는데 이 정도 널널함이면 완전 넉넉한데요? 예쁘다. 유명한 이유가 있네. 신축성이 약간 적당히 있어요. 이 워싱 예술이네. 배송을 좀 많이 기다렸어요. 총장도 제 다리가 진짜 긴데 짧지 않아요. 그럼 뾰족구두 하나 신어주면 바로 멋쟁이 언니 돼버리는. 가디건 입고
요런 퍼자켓 하나 둘러주면
코디 끝! 돈이 너무 많아 보이나? 자켓 괜찮은데 고리 형태거든요. 그래서 고리를 찾기가 너무 힘들어. 찾았다, 찾았다. 가방도 이렇게 대충 이러고 어딜 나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으세요. 아무튼 바지에 대한 총평은 완전 good. 바지 핏이 어디 하나 들뜨는 곳이 없어요. 이 바지 완전 강추. 여돌들은 이거 S 사이즈 입겠죠? 진짜 얼마나 마른 거야?